좀 더 앞스윙이 좀 더 길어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더, 여기보단 더 길어진다고.
네, 이렇게 잡아. 지금 영상을 편집할 때 보면은 이렇게 잡는 느낌이에요.
그게 아니라 더,
나는 이 팔꿈치 여기 홈 있죠.
네.
만약에 여기가 접히면 이렇게 접히잖아요. 이 홈이 나는 그냥 왼쪽 눈썹까지 올라가길 원해요.
그거 그냥 쭉 보낸다고 생각해봐요.
네.
잠깐. 이게 얘가 자꾸 이렇게 움직이려고 그래가지고 그래요.
힘을 잡아야지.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힘을 잡으라고 했어.
그 풀려서 그런가?
네. 힘을 풀려서 그런. 어, 지금 거. 네.
그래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나 맞아요. 지금 좋아요.
예.
생각보다 많이 길어져야 돼요.
봐야 할 것 같아요. 제 모습을. 되게 과하게 좀 이렇게.
아, 근데 나는 이뻐. 내가 생각할 때.
그래요? 음, 백 쪽은 어때요?
백쪽을 좀 더 빼줬으면 좋겠어요. 허리가. 이 골, 골반이 좀 더 이렇게 틀어지면서 앉았으면 좋겠어요.
허리를 좀 더? 이쪽 다리가 여기가 이렇게 그냥 죽으면서 도, 도는 게 더 괜찮아요?
네.
아니면
아니, 저는 앉아요. 이게 앞으로 눌러져요.
그냥 여기를
네, 그렇죠.
앞으로 누, 얘는 앞으로 누르면서 얘는 돌고,
네, 이렇게 틀면서 이렇게 잡아줘. 앞을, 상체, 상체가 계속 앞을 보게.
그러면 이게 도는데 돌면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얘는 앞으로 가면서 약간 주저앉는 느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버티지. 네. 그래서 그거를 주저앉았, 여기서 주저앉았으면 튕겨야지. 그 힘을 나중에는.
제자리에서 앉으면서 허리 돌려서 백스윙해서 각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더 길어야 돼요. 하나, 길고, 하나, 임팩트를 생각하지 말고 공하고 나랑 만나는 스윙을 길게 생각한다고 생각해.
아, 어.
쭉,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그렇지, 쭉.
아, 얘가 자꾸 모르게 좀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좀 써진다 그럴까?
그러니까 내가 저 회원들한테도 난 최고 싫어하는 게 스윙을 올라가면서 공 맞을 때 여기에서 요리하는 걸 싫어해요. 일단 일직선 하고 자세로 코스를 바꾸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데, 자세는 안 나왔는데 손목으로 뭔가 여기서 요리를 하려고 해버리면 안 좋다고 생각해요. 아까 여기 골반 있지?
네.
거길 바로 잡는 거지. 그 힘을. 근데 지금 잘 해놓고 뭔가 잡고 잡는 느낌이 아니고 걸었으면 바로 와야 되는데 난 이걸 좋아하는데 갔다가 중심 왔다 잡고 갔다가 중심 왔다 그럼 끊기게 될 수밖에 없지.
네. 그래. 린신동은 그렇게 안 치던데.
에?
린, 린신동은 그렇게 안 치던데.
이거는 <laughs> 선수잖아.
아, 알겠습니다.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탁구님이 바로 쓰면 원래는 그 다음이 내가 이렇게 힘을 썼다가 왔다가 이 잡는 힘을 알면 끊겨도 상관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나는 지금 탁구님이 처음 얘기했을 때 부드럽게 힘을 하나를 쓰는 거는 일단은 여기에서 이 쓰는 힘을 알아야 된다라는 얘기.
네. 음. 이렇게, 이렇게 되고, 뭔가 자,
힘을 쓰니까. 지금 영상 보면은 앞에서 힘을 좀 더, 조금씩 더 써요.
아, 그래요?
올라간다 탕, 올라간다 탕.
어.
이게 버릇이 있어요, 탁구님이. 그냥 미스 하던 안 하던 나는 여기서 이걸 원해요.
음, 그냥. 네, 그렇게.
이런 느낌을.
그러니까 여기 각이 순쌤은 여기서 나왔으면 그냥 그대로 이게 안 변하는데, 저는 뭔가 이렇게 뭔가 그, 그것 때문에 그러나?
네, 맞아, 맞아. 이렇게 탕 치는 거지.
음.
들어가게 하려고 해서 그런 거지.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지금 그럼 두껍게 맞았잖아.
어.
소리 자체가.
여기가 나오는 스윙이 되게 좀 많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드는 거야, 게 많은 거지.
네, 그런 스윙도.
그게 이 힘을 안 써서 그래. 나는 여기 손등부터 그립 잡고 팔뚝까지는 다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하나가 당겨지거나 보내지거나 이걸 원하는데, 생활체 하신 분들은 스윙의 정답을 아직까지는 찾지 못하니까 이게 다 따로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윙 자체가 많이 흔들리고, 결정구 때나 특히나 더 이 힘이 하나로 돼야 되는데 힘이 분산되니까 흔들려가지고 끝에 맞거나 박자가 안 맞을 때가 많다.
음.
이게 조금이라도 오래 가져간다는 느낌이 생겨버리면 손목을 안 쓰거든요.
음.
일단은 내가, 내가 집어넣으려고 하는 포물선이랑 드라이브가 그 궤도만으로도 생각을 해도 드라이브가 길어지는데 임팩트 힘으로는 길어질 수가 없어요.
최근에 그러니까 약간, 아, 이게 좀 두텁, 두텁게 맞았나? 이런 감을 조금 알아서 지금도 약간 최대한 조금 뭔가 묵직하게 맞는 느낌으로 하려고 하긴 하거든요.
네.
이 각이라는 거에 최근에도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각은 중요해, 중요해. 난 탁구에서 최고 중요한 게 각이라고 생각해. 하나, 둘, 하나, 둘. 바로 뻗어요. 뻗어, 뻗어, 빼, 뺄 때 힘. 빼고, 뻗고, 빼고, 뻗고, 빼고, 뻗고, 빼고, 뻗고, 빼고, 뻗고, 빼고, 뻗고. 여기서부터 힘을 그냥 쭉 가져간다고 생각해서.
쭉.
지금 하다가 보면 원래 버릇대로 힘을 뺐다가 앞에서 쳐.
네, 맞아요.
유튜브를 다른 거나 보거나 다들 원래 임팩트는 말은 맞아요. 힘을 뺐다 공을 줄 때 힘을 주라는 거는 맞는데, 선수들은 그 힘을 빼는 게 힘을 빼는 게 아니고 이 나가는 힘보다 어느 정도 잡고 있다가 이 힘보다 센 거예요. 스윙 스피드가 빨라진 것 뿐이지 이게 힘을 뺐다가 임팩트 할 때 임팩트를 주는 게 아니란 말이지.
저는 앞스윙이 긴 게 사실은 싫어가지고 왜냐하면 제 모습을 보면 지금은 이제 라켓이 나가서 이렇게 앞스윙이 기니까 괜찮을 수는 있는데, 제가 원래 앞스윙을 길게 뽑을 때 이렇게 길게 뽑아버리니까, 옛날에 마롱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laughs> 마롱, 마롱 영상을 너무 많이 봐서.
백스윙부터 보면 힘이 잡힌 상태에서 이 힘을 끝까지 가져가요. 이게 오래 가져간다. 그러니까 걔네 스윙이 나, 또 나오는 거고, 탁구님은 힘을 뺐다가 이 여기 들어가는 힘을 쓰려고 하니까 스윙이 계속 흔들리니까 원점으로 왔을 때가 여기가 계속 바뀌어 있는 거고, 걔네들은 얘네들은 백스윙 할 때 얘네가 어디 힘이 있는지 계속 딱딱 다 잘 잡혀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똑같아요.
이게 힘이 있으니까. 여기가 힘이 풀리면 했다가 힘을 풀리면 얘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음.
힘, 내가 잡는 힘을 아니까 그런 거지.
아, 거기까지 딱 힘을.
네. 힘 쭉 잡지 말고 뻗어요. 그대로 팔뚝이 쭉, 팔뚝이 올라가 쭉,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이 스윙 연습도 많이 해야 돼.
음.
이게 여태까지 탁구님이 쳤던 스타일하고 많이 다르니까 하다가도 흔들리긴 하는데, 이게 오래 가져가는 느낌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음.
그때는 확실하게 스윙 끌고 가요. 그런 다음에 또 여기가 힘이 안 잡히니까 그 힘을 만들려고 이 힘을 쓰는 거거든. 나는 살짝 첫 번째는 요 뒤에서 힘을 보내는 걸 좋아해요. 살짝 밀리는 듯한 느낌을 많이 좋아해요. 그래야 자세가 밀리는 건 아니죠.
근데 자세가 밀리는 건 아니잖아요.
살짝 공이 뒤로 갔을 때 이게 연결을 할 때는
느낌만 이렇게 그 느낌이 뭐 공을 잡아주라는 그 느낌과 비슷한, 약간 밀리는 듯한
네, 좀 끌어당기는 거죠. 네. 네. 그 밀리는 듯한 느낌이 힘이 있을 때 나는 그거를 오래 가져가는 걸 좋아해요.
오래.
근데 이게 공이 살짝 내가 잘 뺐는데 앞에 있으면 오래 가져갈 수가 없어요.
네. 음, 그러니까 더 공을 끌어당겨라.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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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힘을 잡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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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어때요?
잘했어요, 잘했어.
아까보다는 조금 더 늦는 느낌의.
기다렸지? 네.